선진님들의 한결같은 부촉은 기도였습니다. 나비는 작고 힘이 없습니다. 나비는 자신의 날갯짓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모릅니다. 누구도 나비의 날갯짓에 관심을 갖지 않습니다. 우리들은 모릅니다. 십 년이 지난 후에, 오십 년이 지난 후에, 백 년이 되었을 때 우리들이 한 일이 어떤 결과를 만들어낼지 우리들은 아무것도 모릅니다. 소태산 대종사님께서는 우리가 세상을 바꿀 수 있다고 했습니다. 우리의 사업이 세계 사업의 시초라고 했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세계의 평화를 불러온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무슨 말인지 모릅니다. 우리는 대종사님 말씀대로 살 뿐입니다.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당신들을 통해 우리의 눈이 떠졌습니다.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일들이 어떠한 의미가 있고 어떠한 결과로 나타날지를 미약하고 아무도 보아주지 않을지라도 우리는 지금 은혜 세상을 만들고 있다는 것을 대종사님이 말씀해 주셨고 당신들이 보여주셨습니다. 나의 기도는 작고 보잘것없습니다. 하지만 알고 있습니다. 나의 기도는 나를 변화시키고 한 사람을 변화시킬 것입니다. 한 사람의 기도는 열 사람의 기도가 되고 그렇게 들불처럼 번져나간 기도는 모두의 기도가 될 것입니다.
나는 기도합니다. 나는 행동합니다. 나는 원불교인입니다.